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예수께서 산에, 산에서, <clears throat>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아멘. 네, 어, 반갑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서 <laughs> 바들바들 떨고 왔는데 여러분들 어, 감기 어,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감기 조심하시고 어, 진짜 감기 걸리는 것만큼 정말 어, 참 힘든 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가까이 있지만 한번 걸리면 되게 힘들죠. 막 몸도 아프고 열도 나고 머리도 아프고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공부를 못해요. 공, 어, 감기를 걸리면 어, 공부를 얼마만큼 좋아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공부를 너무 좋아해서 학원을 그렇게 열심히 다닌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들의 성적을 보면은 그 학원비가 좀 아깝다라는 생각이 한 번씩은 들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 어, 저는 여러분들이 그냥 아 그냥 일부러 눈 감고 틀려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아 뭐 다 아는데 한번 내가 우리 아이들 내 친구들을 위해서 내가 좀 성적의 발판이 되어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기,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이제 좀 건강에 좀 잘 유의하시고 특별히 이번 겨울은 굉장히 춥대요. 일단은 어 뭐 기상청 정보에 따르면 이제 이번 겨울은 굉장한 엄청난 한파가 이제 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몸 관리 잘 하셨으면 <clears throat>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마태복음 말씀을 이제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주 전에 이제 지난주에는 추수감사주일이고 그 전주에 이제 칠 장을 마무리하면서 예수님의 이제 산상수훈 이제 말씀을 마무리했죠. 어, 산상수훈의 말씀의 핵심은 무엇이냐? 오 장부터 해서 오 장, 육 장, 칠 장 쭉 말씀의 핵심이 무엇이냐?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어떻게 참여할 수 있으며 하나님 나라에 어떻게 참여할 수 있으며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어떤 믿음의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되는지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 직접 이야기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네, 마태복음 그 오 장부터 칠 장 읽으시면 돼요. 이대로 살아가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때요? 그렇게 살아가기가 참 어렵고 연약한 사람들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산상수훈의 말씀이 쭉 진행되어지고 나서 끝나고 나서요, 예수님이 이제 팔 장 일 절에 산에서 내려오십니다. 이제 산상수훈은 말 그대로 산에서 했다라고 해서 산상수훈이에요, 말씀을. 그래서 이 산에서 이제 내려오세요. 근데 내려오시고 나서 바로 나병 환자를 만나고 그 나병 환자를 치유하십니다. 여러분들 혹시 성경은 누가 기록했는지 아세요? 이거는 이제 엄청난 신학적인 이제 신학적인 이야기예요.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이제 석사, 박사 학위를 받아야 될 만한 지금 질문을 제가 던지고 있어요. 성경은 누가 기록했을까요? 네, 점, 점, 점이죠. 여러분들 성경은, 여러분들이 이 성경을 왜 믿으세요? 그냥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이니까요. 네, 맞는 말인데 성경의 제일의 저자는요, 제일의 저자는 제이의 저자가 있다는 거겠죠. 제일의 저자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약 사십여 명이 되는 수많은 그 선지자들과 그 사람들과 제자들을 통해서 성경을 쓰게끔 하셨어요. 어떻게 쓰게끔 하셨냐? 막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어떤 신학자는 막 접신해가지고 흠 해서 썼다 막 그렇게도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게 쓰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성령으로 충만해진 상태에서 그 사람이 그 사람의 화법과 그 사람의 그때 당시의 역사적인 배경과 이 모든 것들을 다 들어서 하나님이 성경을 쓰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의 각 문체나 이런 것들은 다 제각각이에요. 하지만 그들이 말하고 있는 것은 딱 한 가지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천오백 년 동안 성경이 거의 사십 명이 넘는 그 사람들이 성경을 쓰면서 무엇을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냐? 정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예수 그리스도, 오실 메시아와 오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계속해서 쓰여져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돼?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돼? 그 하나님의 엄청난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이 모든 것들이 쓰여진 거예요. 천오백 년 동안 사십여 명의 제이의 저자들이. 그렇다고 해서 제일의 저자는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글을 쓸 때, 글을 쓸 때 의도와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분명히 이 사람이 글을 쓸 때 아무 생각 없이 쓰진 않겠죠. 분명한 의도와 목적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산상수훈이 끝나자마자 팔 장 일 절에 산에서 내려오시면서 나병 환자를 처음 만나셨어요. 그럼 그 의도가 무엇일까요?
왜 그 이야기를 바로 거기다가 쓰셨, 쓰셨을까요? 분명히 뭔가 의도적으로 배치한 거겠죠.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이 하나님의 정확한 의도, 그리고 나를 좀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의 영적인 나병을 정말 치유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나병이라고 이야기하니까 뭔가 생소한 병이죠. 지금 말로는 이제 어 예전에는 이제 문둥병이라고도 이야기하고 이제 한센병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이제 이 병은 피부병이면서 불치병이에요. 이제 감각이 없어지는 거예요. 피부에 감각이 없어지고 이게 살이 썩어 들어가면서 감각이 없어지고요. 이게 이제 그러다 보니까 피가 나는데 상처가 났는데 어, 아픔을 못 느껴요. 아픔을 못 느껴요. 그래서 어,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제가 그 시를 찾아보려고 아무리 찾아봐도 제가 그 시를 찾지 못했었는데 어, 예전에 이제 어떤 나병 환자가 쓴 이제 그런 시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사람이 길을 걸어가는데 이제 그렇게 글을 썼어요. 길을 걸어가는데 어, 길을 걸어가고 있었네. 신발을 벗어보니 발가락 하나가 떨어졌네. 뭐 길을 걸어 또 그러고 나서 근데 통증이 없는 거예요. 아픔이 없는 거예요. 또 길을 걸어가는데 어디가 긁혔는데 피가 난 피가 났네. 어디 뭘 했는데 손가락 하나가 떨어졌네. 이제 그러한 시의 내용인데 나병이란 게 그런 거예요. 피부에 감각이 없어서 썩어 들어가서요. 상처가 나고 이게 뼈가 부러지고 하는데 감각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통증이 있다라는 게 얼마만큼 중요하냐면요. 우리나라 사망률 일 위가 혹시 뭔지 아세요? 우리나라 사망률 일 위. 병으로, 자살 말고 병으로. 뭘 것 같으세요? 네, 암입니다. 암. 사망률 일 위가 암인데요. 그 중에서 암 중에서도 가장 사망률이 높은 암이 뭘까요? 췌장암? 그 이 위더라고요. 일 위가 폐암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아, 내가 담배 피지 말아야지라고 이렇게 하는데 지금 제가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폐암이랑 췌장암 둘 다 똑같은 특징이 있어요. 둘 다 똑같은 특징이 있는데 뭐냐면 증상이 없어요. 증상이 없어요. 폐암이 딱 걸리잖아요. 왜 폐암의 사망률 확률이 높냐면요. 그리고 췌장암, 대장암의 확률이 높냐면요. 증상이 없어요. 통증이 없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진행이 되어져서요. 증상이 나타나잖아요. 어떻게 증상이 나타나냐면요. 단순 감기 증상으로 나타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암이라고 아무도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폐가 너무 아프고 이래가지고 병원을 찾아가면 이미 폐암 삼 기, 사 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치료할 수 있는 선상을 많이 넘어간. 그 말은 뭐예요? 통증이 있으면, 예를 들어서 위가 아파요. 위암이나 이런 것들은 어떠냐면 아파요. 그럼 병원에 가요. 왜냐면 아픈 데가 아니니까. 이상 아파야 되는 곳이 아닌데 아프니까 병원을 가는. 그러니까 보고 아, 위암 뭐 초기입니다, 이기입니다. 그럼 치유할 수 있어요. 폐암은요, 기본적으로 내가 아파서 병원을 가면 아파서 병원을 가면 기본적으로 삼 기, 사 기예요. 그만큼 증상이 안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치료의 시기를 놓쳐지는 거예요. 나병도 마찬가지예요. 통증이 없어요. 손가락이 하나가 떨어져서 피가 계속 흘러 넘치는데 그게 몰라요. 이게 나병이거든요. 초기에 발견하면 치료할 수 있는데 내가 어디서 어떻게 상처가 났는지조차, 피가 빠져나간지조차 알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그렇게 어떻게 해요? 죽어가는 거예요. 죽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감각이 없어서 내가 죽어가는지 모르는 게 나병, 문둥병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 나병 환자의 모습은 얼마나 비참하냐면요. 어, 이 나병은 전염성이 되게 강한, 아, 전염성이 있는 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함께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요. 처음에 율법을 제정하실 때 나병 환자는 다른 곳에 가서, 여러분들 코로나 때 격리 생활 해봤죠? 다른 곳에 가서 따로 살게 했어요. 격리 조치해서 살았어요. 나병이 언제까지요? 나병이 다 나을 때까지요. 그런데 이 나병이 얼마만큼 더 비참한 병이냐면요. 이 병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느끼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끼기에 뭐라고 이야기하냐? 저거는 하나님이 저주하신 병이야. 하나님이 너를 버렸기 때문에 너가 나병을 걸린 거야. 너는 부정한 자야. 말 그대로 온 이스라엘 사회에서 그 사람을 왕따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어 제가 나병 아닌 거를 티내고 다니면 안 되잖아요. 아니요. 어떻게 하냐면요. 그들이 나병 환자들은 길거리에 만약에 돌아다니잖아요. 길거리에 돌아다니면요. 맞은편에서 사람이 오잖아요. 두 팔을 들고 나는 부정한 자다, 나는 부정한 자다 소리를 외쳐야 돼요. 그 사람들이 지나갈 때까지요. 그럼 어떻게 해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람을 보면서 아유, 하나님한테 버림받은 놈, 아유, 저주받은 놈. 그렇게 하나님한테도 버림받았지만 또 어때요? 그 이스라엘 사람들과도 그들과도 함께할 수 없는 그런 비참한 삶을 살아가는 게 나병 환자들의 모습이에요.
여러분들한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지, 내가 지나갔는데 나한테 그런 어떠한 병이 있는데 그걸 보면서, 왜 여러분들 그 코로나 걸렸을 때까지만 해도, 코로나 한참 유행했을 때까지만 해도 여러분들 코로나 지나다니면 와 코로나 저리가 그러고 서로 뭐 저리 가라고 쫓아내고 난리였는데, 지금은 서로 코로나 걸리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학교 안 가려고. 그때 얼마만큼 비참했어요. 코로나 한번 걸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사람을 정말 어, 죄인 취급하고, 심지어 학교 선생님들은 그러죠. 학교 선생님들은 너 왜 교회 가가지고 그런 코로나 걸려왔냐? 너 왜 어디 가서 그런 코로나 걸려왔냐? 네가 잘못한 거다. 마치 죄인 취급하고 얼마만큼 그렇게 비참하게 살았어요. 그랬는데 어때요? 나병 환자는 그것보다 더 심해요. 나병 환자는요, 나는 부정한 자야, 나는 부정한 자야. 본인이 길거리를 다니면서 외치면서 다녀야 돼요. 보는 사람마다요. 그런데 이런 그런데 성경에선 이 나병 환자의 모습을 여기뿐만 아니라 앞에서부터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하나님이 그냥 단순하게 육신적으로 사회적으로 그냥 나병 걸리면 그냥 이렇게 해, 그냥 비참하게 사는 거야, 지금 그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이런 줄 아세요? 혹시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지금 여기다 기록해 놓으셨겠어요? 그게 아니거든요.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고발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여기다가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까지의 내용이 뭐였어요? 마태복음 오 장부터 해서 칠 장까지 내용이 뭐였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이렇게 살아야 돼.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어때요? 하나님 나라의 가장 지금 근본적인 모형이 어떤 부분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 나라의 모형으로, 교회를 하나님 나라의 모형으로 지금 그렇게 세워두고 있는데, 지금 이 나병 환자는 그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없는 자예요. 왜요? 부정한 자니까요. 죄인이니까요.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자이니까요. 하나님 앞에 도저히 설 수 없는 그런 부정한 자예요. 그런데 그 내용이 어디에 들어가 있다고요? 마태복음 칠 장 뒤에 바로 들어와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이렇게 살아야 되라고 이야기해 놓고 나서 그 뒤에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나님 나라에 동참할 수 없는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요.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다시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게 되어졌어요? 어떻게 이 부정한 병이 치유되어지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들어오게 되어졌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는 비밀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이 뛰어나서 우리가 뭔가 훌륭해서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뭘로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만나러 나아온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야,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만나러 나아갔으니까 예수님이 만나주셨네? 그러면 내 노력이 들어간 거잖아요. 내 노력이 들어간 거죠, 지금. 근데 구원은 철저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근데 이 나병 환자가 언제 지금 예수님 앞에 나아가고 있어요? 마태복음 칠 장 말씀이 끝나고 나서요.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의 그 산상수훈의 수많은 말씀들을 다 듣고 나서 그 가운데서 은혜가 임한 거예요. 아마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 가운데서 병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불치병 걸린 사람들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은혜 받은 한 사람, 이 말씀을 듣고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그 임한 그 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아간 거예요. 그 은혜 받은 한 사람이 나와서 뭘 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죠. 오늘 어, 서진이가 기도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 단어로 모든 게 마무리가 되어졌어요. 뭐냐? 은혜 받게 해주세요. 은혜 받게 해주세요. 여러분들 진짜 이 은혜를 구해야 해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구해야 돼요. 이 은혜 받은 자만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이 나병 환자가 그냥 예수님 앞에 내가 어 그냥 만나야지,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와, 내가 저 예수님을 만나면 내 병이 치유될 수 있을 거야. 내가 하나님 나라에 동참할 수 있을 거야. 그 은혜를 가지고 나가서 주님, 나 여기서 그러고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주여 원하시면, 당신이 원하시면 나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치유해 주세요가 아니에요. 당신이 원하시면, 주여 원하시면. 그래서 누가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이 그 가운데서 구원해 주세요. 우리는 우리의 구원이 이와 똑같은 거예요. 우리의 구원이요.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그냥 교회 열심히 다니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임해서요. 와, 나 정말 저 예수님 만나고 싶어. 예수님, 나 정말 하나님 자녀 되고 싶어요. 그 내 마음의 문을 열 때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는 거예요.
원래 우리의 모습은 어때요? 나병 환자처럼 부정한 자예요. 죄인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동참할 수 없는 자예요. 그런데 어때요? 내가 하나님 나라에 동참할 수 있는 그 비밀, 내가 은혜 받고 이 예수님을 만나면 만나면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동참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오늘 이 말씀 들으면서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돼요. 그리고 그거를 바라고 기도해야 돼요. 저는 이 강단에 서서 여기 말씀하는 데 서서요, 정말 여러분들에게 딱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정말 은혜의 말씀만을 증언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늘 기도하면서 서요. 그런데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듣는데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관심 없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오늘처럼, 오늘 말씀처럼 나병 환자처럼 나 저분 만나고 싶어 라는 그 은혜가 임한 사람 한 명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오늘이 그 은혜가 임하는 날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저 이미 구원 받았는데요. 전 이제 영적인 나병 환자가 아닌데요. 여러분들은 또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럼 저에겐 이제 더 이상 영적인 나병이 오지 않지 않나요? 아니요. 구원 받았지만요. 구원 받았지만 정말 마태복음 오 장에서부터 칠 장, 칠 장까지 하나님 자녀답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내가 살지 않으면요, 이 병은 다시 나에게 또 와요. 영적인 무감각이 와요. 그 대표적인 인물들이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엄청난 축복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과 은혜를 받았는데요, 그들이 그 축복을 받고 보니까 아무 그거와 상관없는 삶을 살기 시작해요. 세상의 것을 좋아하는 걸 쫓아가기 시작해요. 성공, 돈, 요즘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우상이 되어 있는 이 스마트폰, 이 모든 것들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어집니까? 내가 영적으로 점점 죽어가는데 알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죽어간다라는 감각조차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한 번씩 예배 빼먹어도 괜찮아. 근데 예배 한 번 빼먹어 보니까 어때요? 그리고 예배 와가지고, 원래 예배 처음 빼먹는 보통 아이들의 특징이 약간 이렇게 빼먹거든요. 와서 실컷 놀아봐요. 예배 한 번 좀 놀아보니까 어, 별 이상이 없네. 한 뭐 그러다가 이제 머리 박고 계속 핸드폰을 해요. 그래도 내 삶에 별 특별한 이상이 없어요. 그러다가 아, 그러면은 어디로 가냐 점점 아, 아 피곤한데 교회 안 가볼까? 그리고 교회를 안 와요. 근데 그게 한 번, 두 번, 세 번 하잖아요. 나중에는 교회를 떠나게 되어져요.
교회를 떠나게 되어져요. 내가 영적으로 죽어가는데 감각이 없어서 이게 죽어간다라는 감각이 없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하나님이 이들을 다시 돌려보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어쩔 수 없어요. 문제와 고난을 줘야 돼요. 문제와 고난을 줘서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이야 라는 그 주인임을 보여주게끔 해서 다시 돌아오게끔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때로는 멸망의 길이 될 수도 있어요. 그게 때로는 육신의 엄청난 질병이 되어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굳이 그 길을 선택해서 갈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지금 많은 렘넌트들과 우리 많은 지금 많은 교회를 나가신 분들은 지금 그 길로 계속해서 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 이것도 엄청난 기적이에요, 지금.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내가 영적인 나병에서 더 치유받는 방법, 아, 하나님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지금 이 시간에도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세요. 그래서 매일매일 나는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삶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 정말 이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워지길 바랍니다. 하나님하고 더욱더 친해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해지는 그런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 청소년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